전남 함평군의 백년마을 시골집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촌촌촌입니다. 남해 월세 시골집들에 이어서 다른 지역 월세 시골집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호남지방 월세 시골집도 소개해달라는 요청들을 반영하여 저렴한 월세 시골집들 중에서 리모델링이 된 집을 선별하였고, 차량 진입이 가능하면서 시골 정취를 느낄 수 있는 마당 있는 시골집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남 함평군은 우측으로는 광주광역시, 좌측으로는 서해바다를 두고 있는 지역으로서 해산물이 풍부하고 자연환경이 좋아 전원생활지로 인기가 많은 지역 중 하나입니다. 금번에 소개해드린 시골집은 함평읍 백년마을에 있는 시골집으로 우측으로 함평 IC가 6분 거리에 있어 지리적 조건이 아주 우수하며, 좌측으로는 주포항이 6분 거리에 있어 바다 접근성도 뛰어난 시골집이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세입자 모집이 시작되면 꼭 신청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세입자 모집 기간이 짧고 사전 고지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대신 체크해드리면서 세입자 모집이 시작되면 구독자분들 상대로 게시판으로 공고 알림을 전달해드릴 예정이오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 알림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전남 함평 백년마을 시골집은 국가에서 지원을 하여 저렴한 보증금과 월세로 시골 생활을 경험하도록 만든 귀농인의 집으로서 보증금은 100만원, 월세는 단돈 15만원으로 아주 저렴한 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이 제한은 없으며 도시지역에 1년 이상 거주한 이력이 있고 함평군으로 귀농할 의사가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혹여 거주하면서 귀농을 하지 못하더라도 최대 2년까지 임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살아보시면서 함평군의 매력을 잘 파악해 보신 후 결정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백년마을 시골집 주소는 전라남도 함평군 함평읍 장년길 80번지이며 앞에 차량 진입이 가능한 도로가 있고 집 바로 앞에 주차가 가능한 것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지는 141평, 건축 면적은 30평으로 마당이 아주 넓은 시골집이며 집 구조는 방 3개, 거실 1개, 욕실 1개로 되어 있고 리모델링을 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 상태도 아주 깔끔한 것이 특징입니다. 사진은 최대한 공개된 자료를 이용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전경 사진부터 보겠습니다. 튼튼한 벽돌 구조의 시골집이며 통창 샤시가 있어 햇볕이 아주 잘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집 앞 도로뷰 사진입니다. 차량 진입이 수월한 넓이의 도로가 있으며 마당이 아주 넓어서 활용도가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공개되어 있는 집안 내부 사진입니다. 우선 거실 사진입니다. 리모델링을 끝난 지가 얼마 되지 않아 아주 깔끔하며 대리석벽 인테리어가 인상적이고 해가 아주 잘 들어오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은 주방 사진입니다.
방금 전 보여드린 거실과 분리가 되어 있는 것이 보이며 주방이 아주 넓어서 여러모로 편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중 통창 샤시로 되어 있어 해가 잘 들어올 뿐만 아니라 환기에도 아주 좋을 구조로 보입니다. 다음은 안방 사진입니다. 넓은 이중 샤시로 추위에도 대비를 잘 하였으며 해가 잘 들어오는 것이 장점으로 보입니다. 나머지 방 2개와 화장실 사진은 공개되어 있지 않지만 기존 인테리어로 볼 때 비슷한 수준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부족한 사진은 자료를 업데이트한 대로 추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지리적 접근성입니다. 함평 백년마을 시골집은 함평군청 시내 기준 10시 방향에 있으며 자차 기준 약 11분 거리에 있습니다. 함평 성심병원도 약 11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함평 공영터미널도 약 11분 거리, 농협 하나로마트 또한 약 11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함평에서 유명한 함평 천지 전통시장은 약 10분 거리이며 근처에 함평 우체국도 위치해 있어 함평의 다양한 특산물 및 해산물을 지인들에게 선물하기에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함평 IC는 초반에 설명드린 것처럼 약 6분 거리에 있어 타지로 이동하기에도 매우 편리하며 주포항이 약 6분 거리에 있어 낚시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지리적 조건으로 보이고 주포항 근처에는 주포 한옥마을과 주포 캠핑장이 있어서 여가를 보내기에도 안성맞춤이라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신청 자격 및 신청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신청 자격은 함평군으로 귀농을 희망하는 예비 귀농인이고 꼭 귀농을 하지 않더라도 귀농할 의사만 있으면 신청이 가능하오니 선정이 되면 살면서 함평의 매력을 충분히 느껴보신 후 결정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신청 방법은 추후에 공고가 올라오면 공고문에 함께 포함되어 있는 입주 신청서 및 증빙 서류를 준비하신 후 방문 접수 혹은 이메일로 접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가 올라오면 저희가 대신 체크하여 게시판으로 안내를 드릴 예정이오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공고 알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전국에 있는 마당 있는 예쁜 월세 시골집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 그냥 가라 그랬어.